가기도 많이 갔지.
큰누님 왜 안 나와? 얼른 나오라 그러지?
아, 여기 남매인데 여기는 여기 어디 가서 먹고 가지.
어찌 내가 시작해.
아니 아니 그만하고 이제 좀 먹지.
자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.
미안하네 내가.
지금 먹고 있습니다.
응?
오빠 계속 칭찬해줘 옆에서.
칭찬해 주지 계속 나는. 세풀이 최고다 야 이거.
응, 아이고 박세프.
박세프 하루 전에 와라 명절 전에.
우기
<laughs>
아, 집에서 이거 붙여야지.
영노 그 배들이 처음에 해가지고 먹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먹었지.
그럼 우리 집 우리 건 누가 붙여?
그때 3시경에 왔는지 그때.
이 녹두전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 얘가. 한 몇 시간 걸리거든.
여기다가 이대로 해물전 놓으면 고사리,
순돌이 왔네. 아니 순돌인가 뭐야 이거.
순돌이 하얀 게
고추나물, 돼지고기 이런 거 넣고
짜끼 짜 이거 짜끼? 짤인가 짤인가 뭐야.
아니 근데 동생
이게 아니라는 거야.
체질이네. 딱 앉은 자세가 그 흐트러지지 않네.
내 말 잘 들어요?
어?
꼼꼼해.
어.
오빠는 생전 이런 거 안 해봤지?
우리는
제사 지내 음식 누가 제사 안 지내?
줘도 잘라 먹지 찢어 먹지 않아.
제사 아니 여기 제사 음식 안 해?
어?
고기 하나 더.
오빠는 여기 제사 음식 안 해?
해지 다 해지.
누가 해?
고기 하나 더 봐.
뭐래 여자가 다 하는 거지 그거는 남자가 해.
이제 튼튼히 붙여도 될 것 같아.
근데.
배가 찬 것 같아 이제.